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읽어줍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브라함은 떠났다고, 믿음으로 떠났다고 얘기하는데, 오늘 제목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 줄도 모릅니다. 이번 설 연휴에 내가 자동차 사고 날 거라고 생각하면 고향으로 자동차를 끌고 갔겠습니까? 안 갔을 거예요. 눈으로 인해서 많은 사고가 났는데 우리 사람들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너의 본토, 너의 친척, 너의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전혀 모르는 길이에요. 전혀 모르는 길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람은 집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 가기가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런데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고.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곳으로 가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길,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 우리는, 우리는 어, 그 가는 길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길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할지 제대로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팔십 년대에서부터, 팔십 년대 중반서부터 십 년 이상을 청, 청년들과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사역자의 길을 가라고 사명을 받고 청년들과 공부를 했어요. 성경 공부를. 그때 성경을 무섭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과 함께 이 성경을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 내가 사명받은 거 이 청년들과 함께 배우고 처음엔 배우는 입장에서 나, 나중에는 가르치는 리더의 입장에서 했으니까 괜찮겠지. 이거면 됐겠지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을 막으시고 아무것도 안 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천 년대에 들어서 어느, 어느 한 목사님을 만났고 전도사님을 만났는데 갑자기 제가 경기도인데 갑자기 경기도 일산이에요. 일산인데 갑자기 이 대전으로 내려오게 됐어요. 그때 심정이 오늘 창세기 십이 장의 심정입니다. 그냥 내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다. 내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알고 있는 곳이다 생각하고 그냥 따라서 누워왔습니다. 진짜 오자마자 신학에 들어갔고 막막했습니다. 가진 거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이었다고 얘기했죠. 이제 처음에 학교 들어가서 등록금을 내야 됩니다. 학교 등록하고 얼마 안 있다가 제가 이 학기에 등록을 했는데 추석 명절 때 바로 전에 등록금을 내라고 나한테 용지가 날라왔어요. 이게 저는 하나님, 하나님이 가라 그래서 온 겁니다. 내 이 추석 때까지, 추석 때 고향을 다녀올 때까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 아닌 줄 알고 안 가겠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이제 고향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뭐라고 연락 왔을까요? 또 내라고 제 독촉장이 왔을까요? 이름도 어디에 누구 살 알지도 못하는, 어디에 사는지 알지 못하는 어느 한 집사님이 나의 등록금을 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구나. 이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구나 하고 저는 학업에 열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비집, 아비집을 떠나라 그랬어요. 그 아비집이 어떤 집일까요? 그 아버지는, 그 아버지 데라는 목각 인형을 깎아서 파는 사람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에서부터 떠나라 그러는 거였어요. 저도 유교 사상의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고 제사를 지냈어요. 그때마다 예수를 믿어서 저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떠나라고.
그래서 잘 우상숭배에서 떠나라고 오늘도 아브라함이 명령을 더도 함수라고 떠났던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이 지시한 곳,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가라고 오늘 아브라함에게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너로 큰 민족이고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 복의 근원이다. 이 말씀대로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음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그 일을 행하게끔 하시면서 우리가 그 일을 행할 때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제 삶을 뒤돌아봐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은 축복의 길이었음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것이고, 바로 여러분에게 지금 무엇인가 명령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하라고 명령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저주저하고 앉아있겠습니까? 아니면 아유 나는 할 수 없어 하고 뒤돌아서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아멘 하고 그 일을 하시겠습니까? 주저주저하거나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다고 돌아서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이 아브라함의 여정 굉장히 힘든 여정이었어요. 지금 갈대우를 떠나서 오는데 그 길이 이 가나안 땅까지는 한 천 킬로미터가 된다 그래요. 지금은 그냥 차로 해서 운전해 가면은 뭐 갈 수 있겠지만 이때 당시에 어떻게 했어요? 짐승도 끌고 갔을 것입니다. 조카 롯도 같이 데리고 갔습니다. 험난한 과정이었어요. 굉장히 험난한 과정이었어요. 그러나 그 허, 자기 앞에 있는 험난한 과정이었었지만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도 험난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은 넓은 길을 찾는 사람이 많고 좁고 협착한 길을 찾는 사람은 적다 그랬습니다. 좁고 협착한 길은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 육신적으로는 좁고 협착하고 힘든 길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평탄의 길이 될 수 있고 축복의 길이 될 수 있다고 성경 많은 곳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하라고 하신다면, 지금 네가 있는 장소에서 떠나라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두 번째로 사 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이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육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것만을 따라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육신적으로만 살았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없을 것입니다. 저에게 사업 파트너도 또한 있었었고, 야, 너 그거 알지 못하는 계절에 가서 왜 그렇게 고생하느냐, 내가 너한테 옛날에 돈 받았으니까 해줄게 하던 친구들도 있었고, 다시 올라가면 사업을 일으킬 수 있는 자세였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신 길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 길로 나가기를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느냐, 여호와의 말씀을 불순종하느냐, 이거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영혼 구원이 있을 따라갈 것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삶에 축복이 뒤따를 것입니다. 중간중간 어려움도 뒤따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고난의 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십 절 이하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가 기근이 들어서 남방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는 과정도 있었습니다. 사실상 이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굳세게 버텼으면 하나님은 그를 더 지켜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육신의 모양을 따라서 기근이 심하니까 남방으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어떻게 돼요? 그 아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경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지켜주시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치 못할 때는 어려움도 뒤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뒤따른다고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려운 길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분명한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난 이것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늘 성전에서 얘기하기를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그 말씀과 동행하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체험하십시오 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강단에서 목사들이, 목사들이 그냥 달콤한 소리로 축복하고 뭐 달콤한 소리 한다는 거 좋죠. 귀에 듣기는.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성경 육십육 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만을 전하는 이런 목사가 진짜 목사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받아서 내가 따라갈 때 나의 길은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길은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조카 롯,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멸망하는데 조카 롯은 믿음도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아브라함을 따라갔음에 그는 큰 축복을 받았죠. 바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그 사람 옆에 같이 동행만 해도 축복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무엇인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시렵니까? 아니면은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이 발걸음을 인도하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발걸음 따라 나가시렵니까? 나는 분명 알지 못하는 길이지만 그 길은 하나님을 따라 나가는 그 길은 축복의 길이라고 제목에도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여러분의 막혔던 문제, 힘들었던 문제, 사업이든 경제적이든 가정이든 또한 건강의 문제도 온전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축복의 길을 맛보려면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일 절에 나타나듯이 명령을 하면은 따라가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따라갈 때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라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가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축복의 길이 열려있다는 것을 우리 사랑하는 형제님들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가 팔 절에 보니까 거기서 베델 동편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의 동은 아이라. 그곳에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것이에요. 그가 가는 곳, 멈춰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전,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이 일어났죠. 지금 백 년도 안 된 역사에서 완전 처참했던 우리나라가 이렇게 선진국 대열에 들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이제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줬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법을 가르쳐줬을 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새벽 제단 이동, 하나님께 열심으로 제단을 쌓은 결과 이 나라가 이만큼 세워져 있습니다. 미국은 더욱 그것이 확실합니다. 미국은 청교도들이 이제 신앙 박해를 견디다 못해 배를 타고 이제 미대륙으로 넘어가서 그곳에 가서 시작을 한 나라가 미국입니다. 근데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자기 집을 먼저 진 것이 아니에요. 그곳에 가서 자기 집을 먼저 진 것이 아니에요. 조그맣게나마 하나님의 집을 짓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를 먼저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는 우선 내가 비를 피하고 내가 따뜻하게 지낼 곳부터 먼저 생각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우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거였었어요. 이제 이십일 날, 이월 이십일 날 트럼프가 취임식 할 때 성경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들은 대통령 취임할 때 성경에 손을 얹습니다. 그리고 목사가 축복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제단을 먼저 쌓은 나라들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음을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렇게 세워주신 이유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온전히 쌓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곳곳에서 이제는 편안하다 편안하다 하니까 제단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제단이 형식적으로만 쌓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은 내가 가는 곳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여러분이 어느 곳을 움직이든지 간에 먼저 잠시 잠깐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사업장을 가도 어느 이웃을 만나러 가도 잠시 잠깐 기도하십시오. 먼저 여호와의 이름을 한번 부르십시오. 그러면 분명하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모든 것이 조급하고 급하다 보니까 내가 먼저 어디 가도 급하게 내일부터 막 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지 말고 이제 아브라함의 모습을 닮아서 어느 곳에 가든지 먼저 여호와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가는 곳마다 상관이 없습니다. 어떠한 물건을 사러 가서도 잠시 잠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알아요? 남보다 더 좋은 물건을 더 싸게 살 수 있을런지. 여호와의 이름을 아브라함 불렀기 때문에 복의 근원이 되었고, 여호와의 이름을 늘 부르며 나아갔기에 이런 믿음의 조상이 되었기도 한 것입니다. 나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 이 축복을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업장까지도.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얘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일 절에서 지시하면 지시하는 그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내 아비 집을 떠나서 우상숭배같이 잘못된 것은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으로 움직여야 할 땐 빨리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말씀과 함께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없는 믿음 생활은 헛것입니다. 말씀 없는 봉사는 헛것입니다. 말씀 없이 신앙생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사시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함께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사정을 살피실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 나타나는 십이 장의 이 모습을 따라가지 않았다면 지금 저는 이 단에 서 있을 수도 없고, 저는 아마 세상 속에서 푹 파묻혀 살 수 있을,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삶은 흥했는지 망했는지를 모르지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의 이 삶은 아닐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고 병마의 고침을 받고 이제 온전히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꼭 한번 마음속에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면 그냥 첫째로 순종하라. 두 번째로는 그 순종하되 말씀을 쫓아가라. 말씀과 함께 동행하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느 곳에 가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먼저 부르라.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이 부르는 그곳에 그 곳조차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여러분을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이 아브라함의 축복도 여러분에게 임하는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떠났던 아브라함, 그 모습 우리에게